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구를 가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계속 비가 와가지고 여기 제 집 앞에 있는데 비가 아직도 많이 오네요. 오늘은 제가 혼자 간다는 점 알고 계셔 주시고요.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이렇게 입고 있다는 점. 출발해볼까요? 비가 와가지고 촬영이 잘 될려나 모르겠네. 오, 찐따같이 생겼어. 죄송해요. 이거 바람소리 오지게 많이 들어가겠다. 제가 마이크를 준비는 해놨거든요. 다음 주부터 써볼게요. 일단은 네, 동대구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몇 살이셨죠?
혹시 그 스물여덟이요.
아, 저 두 살 많으시구나. 어. 대구가 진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바로 올 생각이 없었는데 막 어디 가냐 물어보니까 대구가 진짜 막 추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많아요.
아, 저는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거든요. 처음에 스팸인가?
아니 아니 아니, 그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예.
또
대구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김형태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아, 반갑습니다.
네, 네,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아니, 또 뽑히게 된 이유가 글도 잘 써주셨고.
사실 제가 대구 토박이는 아니어서 경기도 사람이어가지고 네, 지금 삼 년 정도 일대문도 있고 그 여자친구 때문에도 있고.
아, 그래요? 어, 아, 그래. 얼마 동안 사셨어요? 일 때문에? 음. 아, 예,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이 크리스마스 여자친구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 편집 해주셔.
어, 아, <laughs> 장난이고. 티어는 그러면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에메랄드
음, 에메랄드면 좀 준수하게 하시는 편이네요. 그래도. 뭘 하신 지 얼마 됐어요?
시즌 투 때부터 했으니까 그
어, 되게 오래됐네. 저를 좀 보신 지도 좀 됐나요?
그리핀 그거 나왔을 때 거기 시작해가지고.
되게 오래됐네요.
그쵸 그쵸.
막, 음,
처음 이제 막 뜨기 시작하실 때부터 봤죠. 왜냐하면 제가 원딜을 시즌 쓰리 때부터 했으니까 원딜 방송하신 분들 많이 보다가 땅우 형님도 이제 봤는데 기본기나 이런 걸 되게 잘 잡아주시는 것 같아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음. 다른 분들에 비해서 뭐 하나 정도는 괜찮다고 보여요.
네.
그거 하나는 뭐 얘가 더 낫다.
솔직히 말하면 방송하시는 분들 외적으로 그냥 잡음이 많잖아요. 회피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좀 그냥 위험에 넘어가신 분들 많은데 땅우님은 이제 사람들한테 피드백이 들어왔을 때 그걸 좀 최대한 수용하고 변하려고 하는 게 보여가지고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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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음.
저는.
이제 형태님 게임하는 거 보고 좀 한 판 알려드릴 건데, 뭔가 난 하면서 아, 이게 좀 부족한 것 같다라는 게 있어요?
네. 기복이 많이 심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좀 하루에 낼 수 있는 이제 최고 컨디션으로 내면 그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안 될 때, 그 잘 될 때 플레이 하려다 보니까 거기서도 많이 좀 미끄러진 것 같아요.
음, 음. 멘탈은 좀 괜찮은 편이죠? 좀 괜찮은 편.
멘탈은 원래 좀 별로 안 좋았는데 몇 년 동안 계속 그냥 다 차단하고 해서.
아, 배경화면이 좀 눈에 들어오네요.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저 정말 느꼈습니다.
아, 아니 제가 이게 지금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나요 혹시?
만화나 이런 거 다 좋아합니다.
어우, 확실한 취향 알겠습니다.
다.
그러면 뭐 하시는지 알 수 있나요?
웹소설 쓰고 있어서
아, 웹소설? 오, 멋있는데요? 감성이 좀 충만하시니까 F신가요?
아, 맞아, 맞아.
<laughs> 아 맞아, 이거 아셨어요? 제가 이거 준비한, 여기 또 오시면 이거 드리는 거?
어?
<laughs> 아니 원래 이거는 제가 원래 다 쓰던 제품인데 아예 새거 추천도 해주셔가지고 로지텍에서 이거 두 개.
진짜요? 아, 네.
<laughs> 이거 이즈리얼이 주픽이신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제일 자신 있는 건 이즈리얼이랑 워낙 옛날 챔이라 옛날부터 다이아 사를 군대 가기 전에 찍고.
네. 이즈리얼 되게 어려운데 생각보다. <laughs> 최고 티어가 어디시죠? 오. <laughs> 아, 너무 옛날인데요?
네, 그쵸, 그쵸.
제가 근데 하면서 느낀 게 왜 여기 티어에 있는지 모를 정도로 잘해요. 씨에스 너무 잘 먹어. 단점도 있어요 확실히.
네,
근데 너무 잘해. 그러니까 알려주면 금방 올라갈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 보이거든요. 금방 올라갈 사람이에요. 일단 보면 소라카가 죽고 시작하잖아요. 일단 근데 할 게 없잖아요 보통은.
네, 네,
이렇게 이미 죽고 시작하면 이제 동선을 보면서 게임하면 진짜 좋아요. 얘가 일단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티어가 아직 에메랄드 다이아분들이 우리 팀 동선까지 생각을 안 하거든요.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올라갔죠.
네,
상대방도 여기 있을 수 있죠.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 얘가 지금 꺾은 거잖아요. 어찌 보면 이 라인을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가잖아요.
네, 그쵸, 그쵸.
얘 위치를 보면 너무 멀리 있잖아요. 근데 어차피 여기까지 나가긴 좀 어렵고 내가 와드가 이렇게 살아있어요.
네,
여기까지 와드하는 거 솔직히 이거는 방풀하니 못하고 여기까지는 해야 돼요. 정글 동선 보고 얘가 어찌됐든 간에 위에 있으니까 혹시나를 방지. 이 삼렙갱 자크가 오는 건 좀 말이 안 되긴 해요.
네,
솔직히 자크는 삼렙갱 안 오는데
네. 사실, 네, 소아카가 이게,
여기서도 이거 그냥 빼야 돼. 그냥 죽어도 못 잡거든요 이거.
네, 맞아요.
저 같으면 그냥 이 일 데스를 안 했을 거예요. 그냥 이거 트타 뛰기 전에 이미 비전 써서 그냥 버렸을 거예요.
음,
난 여기서 백 핑 찍고 빼요. 아, 이거 안 쳐.
아,
왜냐면 치면 치는 순간 죽어요.
네.
왜냐면 얘 노플에다가 그냥 점프 뛰면 얘네도 이제 너무 세니까 지금 트타가 템도 잘 나와서 그냥 저는 이걸 빼고 예를 들어 오백 원 있어도 그냥 집 가는 건 아니어도 그냥 뒤에 살이라고 핑 찍어줘요.
그쵸, 그쵸. 이제 탭이 달라. 네,
왜냐면 한 명이라도 이 죽을 각을 알면 살아요.
네.
죽을 각을 못 보셨으니까 둘 다 좋은 건데 이게.
아니, 사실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앞으로 나갈 줄 몰랐어, 소아카가.
네. 음, 가서 이렇게 받고 이게 낚시가 아니라 어찌 보면 물리는 거거든요. 되게 위험해요.
그쵸, 그쵸.
왜냐면 트타가 궁을 좀만 더 빨리 날렸으면 이미 여기 물린 거라서.
네, 맞아요.
그죠?
이건 제가 약간 좀 너무 무지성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죠? 되게 위험한데 근데 이게 습관적인 거예요.
위치,
예를 들면 이 판에는 내가 무지성을 했다, 이게 실수였다라고 넘어가잖아요. 보통은 이런 실수를 줄여야 무조건 이겨요.
네, 맞아요.
트타가 뛸 수 있으니까 여기서 무빙을 하고 있으면 변수도 아예 없어요.
네,
그런 거를 좀 습관적으로, 저는 항상 말하는 게 에메랄드 다이아면 내가 실수하는 걸 열 개 중에 다섯 개만 줄여도 마스터는 간다라고 보면, 요즘 또 마스터도 금방 가는 추세라서 아 원래 난 이런 사람이니까 이거 좀 줄여 나가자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이것도 보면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그냥 어 나 이거 죽을 거 아닌데 죽었어. 이게 보면 되게 사소한 건데 이런 게 다 누적이 돼가지고 쌓이는 거라 생각해요. 저는. 저는 왜 이런 걸 지적을 많이 하냐면 에메랄드 다이아가 진짜 이런 게 많아요. 여기까지 무빙 좋아, 오케이 잘 쳤어.
네,
근데 난 여기서 여기 보고 있으면서 아니 제라스는 난 못 때리잖아요. 이 피면 Q마저도 안 죽고. 그럼 여기까지 빼는 게 아니라 지금 소라카 쪽에 있어야지. 그 다음에 여기서 Q 한번 던져주면 이렇게 죽을 일이 일도 없어요. 그죠? 사소한 걸 고쳐야 무조건 올라가요. 에메다이아는. 게임 혼자 피드백 하다 보면 이런 거 안 봐요. 그냥 어, 당연히 다음엔 안 죽겠지 하고 안 보지. <laughs> 이런 게 좀 크다.
그렇죠.
남들이 못하는 걸 더 많이 하고 있긴 해요. 그게 장점이에요, 제 생각에.
음,
이런 걸 요리 킹이신데요?
아, 아니요.
아니 진짜로 안 쉬운 것 같은데.
쉬운 면이에요, 쉬운 면.
요리까지 해주시는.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맛있는데요?
됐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좀 예를 들어 피드백 받았는데 좀 어떤 느낌이에요?
평소 유튜브에 보던 거랑 비슷한데 제 플레이에 대해서 이게 피드백 받으니까 무의식적으로 너무 했던 실수도 그걸 좀 잡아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보는데 너무 잘하셔서, 아 진짜 그냥 하는 말이 너무 잘했는데 왜 이 사람은 여기 있지?
감사합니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판수를 박으면 올라갈 것 같은데 판수를 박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아, 이게 왜냐면 원딜 솔랭으로 하다 보면 네네 소아카 같은 데 만나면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정신적 힘들어요. 저도 그래요.
한 판 한 판 이게 너무 피로감 느끼다 보니까 롤 자체가 최근 패치가 이제 현상금도 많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흥미를 좀, 내가 라인전을 잘해서 현상금을 얻었는데 뭔가 더 리스크를 없이 게임을 해야 되니까 내가 유리한데 그걸 강점을 살리고 굴리고 싶은데 더 죽으면 안 되니까 그게 좀 옛날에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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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되게 좋은 말이네요.
네.
말이 확실히 잘하시네. 소설 쓸만하네.
예전에 제가 한창 롤 재밌게 했을 때는 그게 됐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최근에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약간 너무 재미가 없다 해야 되나?
아,
좀 더 이기 쉬워진 것 같아요. 진 쪽이. 좋은 패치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
롤 그래도 진심이었어서.
<laughs> 그리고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그래 옛날에부터 보셨으니까 캠이랑 이건 어떤 느낌 달라요?
네. 실물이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아이 근데 당연히 이런데. 아이 근데
아 진짜로 진짜로. 보는 사람이 다 그렇게 말하면 그게 맞는 게 아닌가.
오케이 알겠어요.
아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맨날 정면으로 보다 보니까 옆으로 보는 게 더 약간 좀 잘, 더 잘생겼다 해야 되나?
아,
그래서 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실물이 더 낫다고.
목표 티어 나는 어디까지 가보고 싶다. 이거 피드백 받고.
솔직히 다이아 일까지는 한번 가보고.
오, 마스터까지 가보죠. 왜냐면 갈 수 있어요.
네.
이 정도면 내가 솔직히 말할게 딱 눈에 보여요. 아, 이 사람 어디까지 올라가겠다. 저도 계속 지도자 하는 느낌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네.
마스터는 갈 것 같아요. 뭐 인사 한번 주시고 그럼 끝내시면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아, 뭐 어떻게 인사해야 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른 이제 이거 하고 시청자분들 또 만나러 갈 거야.
<laughs> 네.
상인역 쪽에 또 다시 서버에 가보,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제가 또 우리 팬분들 여기 만나서 음료수 같은 것도 사드리고 그러려고 만나게 됐습니다. 너도 좀 평균 뉴스가 많네, 그지?
뭐라고요? 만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소개도 잠깐 간단하게 해주세요.
대구 살고 있는 중삼입니다.
아, 대구 사는 이제 곧 중삼 그냥 학생입니다. 실제로 프로까지 도전했었던 분을 만나니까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존경스럽기도 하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블라디미르라는 챔피언에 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사실 블라디미르 원챔 장인인데, 블라디미르라는 챔피언이 원래 더블유 스킬이 상대 포탑이 날아오는 도중에 쓰면은 타워 딜이 씹혔는데 이게 잠수함 패치가 되면서 지금은 더블유 타워가 날아오는 도중에 더블유 스킬 써도 타워 딜이 들어옵니다. 근데
블라디미르 제발 아무거나 다른 거 하나만 버프해줘요.
땅우양님, 제가 영상 진짜 자주 잘 챙겨봤는데 덕분에 티어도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어디서 어디로 올렸죠?
브론즈에서 브론즈로 올렸습니다. 앞으로도 대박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초부터 시작해서 일 년 동안 땅우양님 영상 하나도 빠짐없이 다 봤거든요. 원래 아이언 서포터였는데 브론즈 원딜로 승급하게 됐습니다. 땅우양 덕분이라는 걸 백만 번 곱씹으면서 광고까지 풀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덕분에 제가 사미라 강의 영상을 보면서 서포 사미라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땅튜브 화이팅!
일단 첫 번째로 땅우양님 뵈가지고 영광이고, 생각보다 키가 크셔가지고 머리가 좀 크실 줄 알았는데 머리가 좀 작으셔가지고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땅우양님 영상으로 좀 원딜 티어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다이아 일, 이에 있다가 그만 육백 점 찍었어요.
어, 어디서 어디까지?
땅우양 화이팅!
땅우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소감이 어떠세요?
좀 당황스럽긴 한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실감이 안 나네요. 멀리서 오신 분도 있고 대구에 살아도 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안 부끄러운 좀 이제 유튜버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서 좀 말할 수 있게, 지금도 말하실 수 있지만 더 당당한 느낌으로.